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예, 시월 이십일 아침 출근 전 잠시 주말 농장에 들렀습니다. 제 누가 제 영상을 보고 그 닭 물 주는 니플을 설치했는데 잘 먹지 않는다라는 말씀하시길래 잠시 이렇게 제가 손뼘을 재고 제 니플 높이 잠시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곱 시 삼십 분. 예, 출근 전 잠시 어, 들렀는데요. 열매마, 아, 그저께 제가 잠시 보여드렸는데 십팔 일, 십칠 일 날, 어, 서리가 일부 왔고요. 십팔 일 날 된서리, 하얗게 된서리가 왔었습니다. 오면서 이렇게 열매 많은 잎이 삶은 듯이 다 이렇게, 아, 변해버렸습니다. 예, 열매마. 그저께 제가 영상 찍을 때 하얗게 온 서리 부분을 찍었는데요. 오늘은 다행히 지금 현재 온도가 어, 새벽에 이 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약 한 오 도, 사 도, 사 도. 예, 그래도 오늘도 서리가 오긴 왔었네요. 예, 서리가 왔었습니다. 예, 서리 온 흔적이 보입니다. 예, 지금 살짝 녹고 있는데 이렇게 그동안 열심히 따먹던 이런 토마토, 방울토마토, 예, 여기도 이제 서리가 와서 마지막입니다. 예, 고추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가지도, 어, 이렇게 서리 맞은 뒤에 모습을 이렇습니다. 잎이 마르고, 예, 가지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고추, 고추도 서리 맞아 가지고 이렇게, 어, 새 잎들이 이렇게 지금 마르고 있습니다. 예, 서리는 아, 이제 가을을, 가을을 한 해 동안 푸르렀던 그 잎들을 다시금 이제 그 녹색의 초록의 유전자만 가지고 다 저물도록 만드는데요. 가을. 그래서 가을엔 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시. 가을과 관련된 시. 가을은 또 뭐 이별과도 관계되고 모든 것을 참 연관 많이 시키는데, 가을에 이 좋은 가을, 가을 같은 그런 오십 대, 육십 대, 하지만 이 가을에도 쭉쭉 뻗는 나무가 있고 가을에도 다시금 푸르른 그런 생명체들도 있습니다. 가을이라고 모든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또 이 한 해를 잠시 이제 마무리하면서 준비, 마무리 준비를 하면서 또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되니까요. 예, 그저께 하얗게 서리가 왔던 무입니다. 무. 지금은 이제 어, 이슬만 싹 있네요. 아, 온도가 한 이, 삼 도 차이 이렇게 변하네요. 배추 하얗게 서리가 왔었는데 한번 볼까요? 아, 다행히 잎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결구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런 온도가 아침에 최저 온도가 오 내지 칠 도 수준을 유지돼 가지고, 아, 이달 말까지 좀 유지되면 이 배추가 잘 자랄 것 같은데, 아, 희망사항입니다. 아, 요즘은 온도가 원캉 특이해서요. 예, 이쪽에 있는 열매마도 잎이 완전히 삶은 듯이 변했습니다. 열매마. 제가 지난번 설명드렸는데, 에, 제가 여기 위에는 이렇게 열매마를 키우고 있고요. 열매마, 예, 서리를 맞아서 이게 쓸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자가소병이니까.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삼 층 파를 제가, 아, 일 단에, 아, 일 층에는 삼 층 파, 이 층에는 이렇게 열매마가 살도록 해놨는데요. 공간 효율을 위해서. 아, 이제 이번 주말 좀 시간이 조금 날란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요즘 감 수매철이라서 제가 시간을 못 내고 있는데, 제 남아있는 열매마 그중에 쓸만한 것은 제가 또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잠시 출근 전, 예, 농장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이렇게, 어, 복분자는 현재 아, 양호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복분자 이 상태로 이제 월동을 해서, 이 상태로 월동을 해서, 월동을 해서 내년 봄에 이월 달에 전지를 하고 유월 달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복분자 아, 잘 자라고 있다. 현재는 작황이 좋다. 점무늬병이, 이런 점무늬병이 좀 생겨서 어, 팔월 달 약 한 이십여일간의 장마로 인해서, 늦장마로 인해서 점무늬병이 왔는데 다행히 어, 방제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낙엽은 되지 않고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어, 생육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점무늬병, 아, 차 방심하면 한순간에 아, 이렇게 전염력이 강한 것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아, 금년도 한 이십여일간의 비, 구름, 즉 햇빛이 없다 보니까 일조량 부족으로 특히 고온 다습한 그런 환경에서 병이 급속도로 번졌습니다. 아, 감나무도 잘 자라다가 어, 구월에 낙과, 낙엽이 많이 되었듯이 이 팔월 장마, 아, 무섭습니다. 이 농작물에는 큰 피해를 준다. 팔월 장마가 에, 벼꽃이 지고 난 다음에 이제 막, 어, 씨알이 맺힐 때 장마가 짐으로 해서 어, 벼도 아, 도열병이 많이 왔었습니다. 목도열병, 수수도열병 이런 식으로 많이 왔었는데, 아, 역시 하늘이 하는 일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슬기롭게 잘 극복함으로써 야, 방제를 한다든지 뭐 이런 방법으로 그 극복함으로 해서 우리는 또 뭔가 또 수확을 해야 될 우리 어, 농업의 기본적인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가을이 어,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아, 이 밖에 있던 국화들 서리 때문에 제가 일부러 안으로 옮겼습니다. 아유, 제가 미처 못 옮겨드는 이렇게 이런 화분들은 지난 팔월달 장마 때 다 죽은, 죽은 화분들입니다. 제가 다 뽑아 버렸는데요. 약 한 오십여 개의 화분 해가지고 한 삼십여 개 이상이 이렇게 망했습니다. 예, 나머지는 일부 화분은 제가 집으로 좀 옮겨 놨고요. 일부 화분은 우선 제가 이 작업장에 우선 넣어 두었습니다. 서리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어, 지주 세우기 작업을 일부는 한 것도 있고 일부는 지금 시간이 안 돌아가서 좀 해야 되는데 우선 제 작업장에 이렇게 우선 보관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 벌써 꽃망울이 이렇게 맺-, 맺히고 있는데 지주도 못 세웠네요. 예, 참 이렇게 지금 요 현재 요 상태다. 국화는 아, 하여튼 이번 주중에 이렇게 지주를 세우고 나중에 꽃받침을 다 해야 됩니다. 시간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습니다. 예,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직장생활하면서 이렇게 농사를 짓기 때문에 들깨, 예, 들깨 일부 이렇게 작업장 안에도 말려 두었고요. 또 일부는 아, 요것은 지금 열매마 좀 수확해서 이렇게 제가 아, 이런 건 참 크죠. 예, 열매마 일부는 집에 옮겨놨고 일부는 좀 아직 덜 옮겼는데요. 이렇게 열매마. 자, 암시함 농장 둘러보겠습니다. 아, 먹거리 채소, 쪽파, 예, 쪽파요. 그리고 이제 복분자밭에 넣을 퇴비, 퇴비를 좀 준비해 두었고요. 저거는 이월, 삼월 달에 어, 넣을 생각입니다. 예, 쪽파. 그리고 어, 들깨 일부는 이렇게 지금 현재 말리는 중입니다. 아, 다 말리게 되면 이제 어, 천막을 펴놓고 어, 도리깨로 어, 잠시 두들겨서 어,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들깨. 아, 지금 농장 다 둘러봤는데요. 이제 얼른 또 출근해야 되겠네요. 예. 구절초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물고 있네요. 구절초. 이렇게 구절초. 예. 제가 잠시 아, 농장 한 둘러봤습니다. 아, 출근 전에. 요즘 감철이라서 거의 퇴근이 매일 열 시, 열한 시, 밤 열한 시, 열 시에 퇴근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 일찍 잠시 농장에 들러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서 아, 뭘 할 것인가 한번 어, 궁리를 해보지만은 문제는 시간이 없습니다. 요즘 감, 감 수매철이고 수확철이라서 아, 바쁜 관계로 예, 이렇게 해가 벌써 저만큼 떴습니다. 또 얼른 출근해서 우리 조합원들, 농민들 가져오는 감, 선별장에 가져오는 감 받고 또 어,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고 많이 웃는, 많이 웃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